더하기 443 더하기 85 더하기 95 더하기 62 더하기 235 더하기 338. 정답은 1, 2, 5, 8 더하기 291 더하기 9 더하기 217 더하기 102 더하기 114 더하기 22. 정답은 0, 7, 5, 5 더하기 332 더하기 129 더하기 409 더하기 230 더하기 259 더하기 249. 정답은 1, 6, 0, 8 더하기 499 더하기 256 더하기 293 더하기 201 더하기 243 더하기 422. 정답은 1, 9, 1, 4 더하기 126 더하기 144 더하기 78 더하기 243 더하기 239 더하기 318. 정답은 1, 1, 4, 8 더하기 166 더하기 720 더하기 650 더하기 598 더하기 418 더하기 754. 정답은 3, 3, 0, 6.
더하기 126 더하기 211 더하기 814 더하기 222 더하기 314 더하기 325. 정답은 2, 0, 1, 2 더하기 242 더하기 135 더하기 250 더하기 638 더하기 340 더하기 166. 정답은 1, 7, 7, 1 더하기 179 더하기 844 더하기 313 더하기 268 더하기 158 더하기 721. 정답은 2, 4, 8, 3 더하기 376 더하기 433 더하기 479 더하기 164 더하기 800 더하기 954. 정답은 3, 2, 0, 6 더하기 962 더하기 181 더하기 864 더하기 572 더하기 648 더하기 94. 정답은 3, 3, 2, 1 더하기 227 더하기 987 더하기 346 빼기 114 더하기 447 더하기 482. 정답은 2, 3, 7, 5.
더하기 240 더하기 629 더하기 237 더하기 3925 더하기 86 더하기 566. 정답은 5, 6, 8, 3 더하기 441 더하기 242 더하기 373 더하기 319 더하기 244 더하기 900. 정답은 2, 5, 1, 9 더하기 801 더하기 836 더하기 778 더하기 5204 빼기 185 더하기 432. 정답은 7, 8, 6, 6.